어?
기다리고 있어.
감사합니다.
이거지. 이거지. 아, 이거야. 이거야. 와, 너무 좋아.
와.
아, 너무 맛있다. 근데 이게 몇 살이에요?
안경사 할 때가 제일 프로페셔널했는데 그 자체가 뭔가 남들한테 눈요기가 되는 그런 느낌.
아, 감사합니다.
베이스도 좋고 뭐 수영도 좋고 인포문시도 좋아. 근데 그러면 진짜 월급 공개했다 이가. 어? 말 똑바로 하더라. 그냥 말하는 걸로는 나도 뭐 65천 원 뭐. 애초에 시작을 처음에 우리한테 말할 거를.
아니, 이거 안 자르셔도 돼요. 나 혼자 먹게. 감사합니다.
섹시. 어? 뭐라고? 만원빵. 만원빵. 고급져. 만원빵 콜.
점수 영 아닌데 이거. 다 될 뻔했네. 오케이.
나이스.
상세 줘라.
미스.
아까 이랬는데 니가 눌렀잖아.
오! 1등이야.